반갑습니다. 세력 포착 전문가 빨간 화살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리드위즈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이 영상 하나만 잘 시청하시면 그리드위즈에 대한 전략은 완벽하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서 좋은 결과 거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드위즈 전일 장 초반만 하더라도 상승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됐습니다만은 전체적인 시장의 충격을 받으면서 동사도 매물이 증가한 채 이십 일 이평선이 힘없이 붕괴되고 말았죠. 아주 찬물을 끼얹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아, 오늘은 전반적으로 시장이 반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리드위즈의 경우는 아직까지도 힘을 쓰지 못하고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기대가 다소 좀 실망으로 바뀐 분들도 많을 텐데요. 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과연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나갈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명쾌하게 전략을 수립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우선 이 손자병법에 나오는 구조를 한번 소개를 해보고 본격적으로 그리드위즈에 대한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지피지기면 백전불태, 부지피부직이면 백전필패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즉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고, 또 나를 알지 못하고 적을 알지 못한다라면 백 번 싸우면 백 번 모두 위태롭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게 주식시장에 그대로 또 대입을 해볼 수가 있겠죠. 사실 이 시장 참여자들을 크게 구분을 해본다면 일단 개인 투자가들이 있겠고, 그리고 외국인 투자가들이 있겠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기관 투자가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크게 나눠볼 수가 있을 텐데요. 사실 총칼만 들지 않았다 뿐이지 서로 간에 돈을 뺏기 위한 치열한 쟁탈전, 경쟁이 펼쳐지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외국인이라든가 기관 투자가들의 경우에는 개인들에 비해서 훨씬 더 월등한 자금력을 갖추고 있죠. 그리고 또 이뿐만이 아닙니다. 정보력도 훨씬 뛰어날 수밖에 없다. 훨씬 빠르게 정보를 입수하게 되죠. 그리고 또 분석력도 탁월합니다. 개인들에 비해서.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 투자가들의 경우에 개인에 비해서 훨씬 더 경쟁 우위에 있다고 하겠죠. 그런데 말이죠. 이 개인들은 그러면은 기관과 외국인들을 상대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고 시장에 참여를 할까요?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준비를 하고 시장에 참여를 하시나요? 개인들 중에도 물론 큰 자금을 올리는 큰 손들이나 세력들이 있죠. 요즘에는 뭐 투자 클럽이라든가 투자 카페들도 많아서 이런 것들도 세력화가 되고도 있기도 합니다. 또 개인 투자가들도 정말 탁월한 아, 일단 그 투자 재능을 가진 또 스마트한, 스마트한 개인들도 요즘에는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개인들 중에 대부분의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상대적으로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세력들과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런 분들께서는 오늘 한 가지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대응을 하는 것도 필요해 보이는데요.
외국인과 기관들을 상대하기 위해서는 그야말로 여러 가지 많은 부분들이 준비가 필요하지만 일단 쉽게 할 수 있는 것 역시사지로 개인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개인 투자가가 아니라 기관이나 세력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기관, 외국인, 세력이 됐다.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고 시장에 대응을 해보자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떤 종목을 선택할 것인지부터 생각이 달라지겠죠. 선택. 그리고 또 매집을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이제 이 부분도 나오겠습니다만 매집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또 주가를 어떻게 상승을 시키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고봉 처리. 어떻게 고가에서 개인들에게 물량을 떠넘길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생각들을 해보시면서 일단 그 시장에 대응을 해 나간다면 바닥에서 그야말로 매도를 하고 천정에서 매수를 하는 최악의 경우는 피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잘 생각을 해보시면 진행하시고 또 구독을 눌러서 저같이 경험 많은 전문가 꾸준하게 함께 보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말이죠. 어, 이제 본격적으로 그리드위즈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그리드위즈 어떤 테마죠? 전기차 화재와 관련한 테마주죠. 전기차. 전기차 화재 관련한 테마주인데 현재 전기차 화재 관련 테마주를 보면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비엠에스 테마도 있을 테고 여러 가지 테마주들이 있는데요. 전기차 충전기 테마도 있을 테고 이 그리드위즈 전기차 화재와 관련한 이런 테마주로 되어 있죠. 일단 아직까지도 이 그 전기차 포비아에 대한 부분들은 해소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억 일 년 탄 일억 벤츠 전기차죠. 이번에 화재가 났던 오천팔백만 원으로 뚝 떨어졌다. 그야말로 뭐 일 년 만에 뭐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감가상각이 돼버렸으니까 아주 뭐 이 그 벤츠 전기차 사신 분들 좀 낭패를 겪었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전기차 포비아, 수입차가 직격탄을 맞고 있다. 뭐 이런 전기차 배터리 사정 인정제 시월부터 시범 운행을 한다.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전기차 포비아와 관련한 것들을 해소하기 위한 대책들이 계속 마련이 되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일단 전기차의 경우는 아시다시피 현재 주로 리튬이온 배터리가 사용이 되죠. 여기서 이제 이 전해질이 휘발성 액체이기 때문에 과충전만 안 하더라도 좀 그 열폭주에 대한 부분들을 좀 늦추, 아, 방지할 수가 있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전망들도 나오고 있죠. 그래서 과충전 방지 장비인 전력선 통신, 즉 피엘씨 모뎀이 주목을 받고 있다. 이 피엘씨 모뎀을 장착을 하면은 배터리 충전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과충전을 막을 수 있다. 즉 피엘씨 모뎀은 차량 배터리 충전 정보를 받아서 충전량이 구십오 퍼센트가 되면 충전기를 자동으로 제어를 한다. 급속 충전기는 대부분 장착이 됐지만 완속 충전기는 아직 없다. 이 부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동사의 경우에 여기서 이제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피엘씨 모뎀 시장 점유율이 무려 국내에서 구십 퍼센트나 됩니다. 압도적이죠. 그야말로 독과점이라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압도적입니다. 특히나 어, 일단 환경부에서는 내년도 예산에서 오는 이천이십오 년 전력통신적, 즉 피엘씨 모뎀이 장착이 된 스마트 제어 부분에 상당히 좀 비중을 높여가고 있는데요. 어, 예를 들자면 올해 일반형 완속 충전기 지원에는 칠백사십억 정도 지원을 했었고요. 정부에서. 어, 그리고 또 피엘씨 모뎀이 있는 완속 충전기는 팔백억 정도를 지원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편성을, 예산을 편성을 했는데요. 내년에는 이 피엘씨 모뎀이 없는 완속형, 일반형 완속형 충전기는 지원 예산을 편성을 하지 않는다 라고 알려지고 있죠. 대신에 화재 예방형 충전기 설치의 지원 예산을 팔백억에서 천오백억으로 대폭적으로 늘려서 진행할 것이다라고 알려지고 있는데, 이는 피엘씨 모뎀에 장착이 된 완속 충전기 수가 급증할 것이라는 측면에서 동사 시장 점유율이 이렇게 압도적이기 때문에 수혜를 기대할 수밖에 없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일단 뭐 동사의 신규 상장 이후에 제대로 시세를 낸 적이 없는데 이 부분부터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아, 이 재료에 대한, 아, 모멘텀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드렸고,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 종목은 액면가가 이백 원이죠. 오백 원짜리도 아니고 백 원짜리도 아니고 애매하게 또 이백 원입니다. 이백 원. 그러니까 뭐 이 액면가 이백 원이라는 점 감안을 하시고서 대응을 해야 되겠는데, 자본금이 십오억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매출을 보면 천억대 이상이 넘어요. 그래서 꾸준하게 매출을 올리고 있다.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도 어 일단 뭐 실적이 올해 좀 자, 조금 그 주춤거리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만은 이런 것들이 일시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뭐 추세대로 굳어지는 것이 아니고 성장통을 겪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뭐 현재쯤에서 그러면 기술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해드리겠는데, 일단 뭐 동사의 경우에 지난번에 팔월 십오일 날 만 구천육백팔십 원까지 추락을 했었죠. 이게 이제 공모가에 대비해서 아주 반토막이 나다시피 한 그런 상황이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공모가가 사만 원이었죠. 공모가 사만 원이었는데 뭐 반토막이 났습니다. 뭐 내리막길이 진행이 됐는데, 여기서 이제 낙폭이 컸었기 때문에 일단 그 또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전기차 포비아 관련해서 일단 매집봉이 하나 나타났습니다. 이후로 꾸준하게 매집을 해나가는 그런 흐름이 나타났는데, 왜 이게 이제 흔들렸느냐. 모습을 너무 만들어가면, 모습을 계속 만들어가다 보면 개인들이 달라붙기 시작하죠. 개인. 아, 이 차트 보는 사람들 많으니까 이 개인들이 달라붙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세력들이 이거를 바로 당겨주면 안 되겠죠. 이거 흔들어서 개인들을 털어내야지. 개미들을 털어내야죠. 그래서 어제 올리는 척 하다가 두들겨 팬 겁니다. 바로 올릴 수도 있었겠지만 한번 두들겨 패고 가자 해서 두들겼다. 그래서 이런 물량들이 나와서 아차 뜨거워 하는 마음에 일단 추세가 이제 현재 흐트러진 것처럼 보이죠. 흐트러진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일단 개인 투자가 이제 기대감이 실망으로 바뀌는 겁니다. 개인들의 경우에. 이게 이제 매물을 부추기는 요인으로 작용이 되겠죠. 아, 가는 듯 했다가 못 가니까 이게 정말 못 가나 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매도 물량으로 전환이 되게 되는데 결국에 이런 물량들을 다시 한번 받고 이 종목은 오히려 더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 되겠다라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현재 시점에서 본다라면은 추격 매도는 어떻게 된다? 뒤늦게 추격 매도는 자제를 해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멘텀이 긍정적이고 또 현재 공모가에 대비해서 너무 하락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추격 매도까지는 자제를 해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난번에 이제 장대 양봉이 출현했던 자리, 이런 자리가 되겠죠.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를 추격을 해서는 비교적 강한 지지선이 형성이 될 것이다. 따라서 오히려 현재 시점에서는 오히려 추가적으로 조정을 받을 때, 추가적인 조정을 받는다면 이제는 저가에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활용을 해야 되겠다라고 판단됩니다. 이게 이제 제가 텔레그램에서 타이밍을 추가적으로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릴 텐데요. 이것만 잘 따라서 하시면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할 텐데, 이 상승할 때 시그널이 거래량이 이제 증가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스타트를 합니다. 개인들 물량을 다 받았으니까 기대를 했던 물량들을 기대를 하다가 실망으로 바뀌면서 나오는 개인들의 물량을 다 받았으니까 상승을 할 텐데, 이렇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얼마 공모가는 기본적으로 회복이 된다. 그리고 사만 오천 원까지도 어 일단 상승할 수 있지 않겠는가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들을 잘 체크하면서 대응을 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했죠. 현재 시점 실망할 때가 아니라 오히려 이제 추가적인 하락세가 나온다라면은 저가의 또 물량을 받아야 되겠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말이죠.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뭔가요? 이렇게 제가 이제 예상을 해드렸죠. 예상을 해드렸는데 변동성이 시장에서는 항상 변동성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변동성을 잡기 위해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잘 해야 됩니다. 실시간으로 대응을 잘 해야 됩니다. 어제도 이제 걱정을 하셨던 분들 텔레그램에 들어오셔가지고 뭐 안심을 하시고 또 이제 타이밍을 잡아 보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실시간 대응을 잘 하셔야 되겠는데요. 어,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이런 그 흐름들을 잘 체크를 해야 되겠죠. 따라서 현재는 예상, 예상을 해드렸는데 이보다도 중요한 것들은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잘 잡는 것입니다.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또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이런 분들 상당히 좀 많으시죠. 그렇지만 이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제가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무료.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에서 매수나 매도 사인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실시간 타점을 받아보셔서 수익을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아무리 재료가 좋고 또 차트가 좋다 하더라도 매수와 매도는 정말 타이밍이 잘 맞아야 됩니다. 타이밍. 주식은 타이밍의 예술이다라는 점 강조를 해드리고 있죠. 따라서 타이밍을 잘 맞아야 되는데요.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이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잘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셔서 수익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영상 하단에 보면 이 댓글 다는 창이 있습니다. 댓글, 댓글 다는 창이 있는데 여기다가 제가 링크를 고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을 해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불과 한 삼 초에서 오 초 정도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것들을 해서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요. 선택은 자유지만 정말로 간절하게 수익을 올리기를 원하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확실하게 살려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꾸준하게 수익을 올리는 것이죠. 한두 번 수익을 올리고 또 크게 낭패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하게 이런 수익을 올리는 것이 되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장이 시작하기 전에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를 드리고 있는데 하루에 딱 세 종목씩을 드리고 있어요. 일단 무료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핵심은 실제로 눈치가 빠르고 이미 성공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 체크를 하셨겠죠? 이 상위 일 퍼센트의 트레이더, 저 같은 트레이더들이 이 종목을 과연 왜 추천했는지, 어떤 자리에서 추천했는지 그 부분에 집중을 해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이 부분에 집중을 해서 들으신다라면은 이런 종목들을 충분히 매수할 수 있고 수익을 높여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장담을 드립니다. 현재 텔레그램을 보면은 이 구월 오일자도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라고 소개를 드렸는데 추천 시간을 보면 여덟 시 오십일 분, 여덟 시 오십사 분, 여덟 시 오십육 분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충분히 개장 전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서 매수할 수 있게끔, 어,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매수 가격도 복잡한 거 전혀 없습니다. 보시면 장 시작 직후, 장 시작 직후 고민할 필요 없죠. 장 시작 직후 바로 시초가 매수로 안내를 드립니다. 어, 오늘은 어떤 종목을 소개를 해드렸을까요? 어제 시장에 급락하는 가운데서도 세 종목 모두 백 퍼센트 적중을 했죠. 오늘 소개를 해드린 종목 시너지 이노베이션, 그리고 또 모니터랩, 그리고 또 K옥션, 이렇게 세 종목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일단 시너지 이노베이션 재료가 나왔었죠. 이런 재료의 모멘텀을 바탕으로 두고 최근에 이제 바이오 섹터들의 경우에 상당히 좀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시너지 이노베이션 바이오 섹터에서 하나 골랐고, 딥페이크 관련 테마들 계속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딥페이크 관련 테마들을 벌써 어 일단 한 십 일 연속해서 하나씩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K옥션, 이 토큰 증권과 관련해서 이렇게 최근에 테마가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소개를 드렸는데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오늘 세 종목 모두 싹 다 성공을 했습니다. 특히 이 중에서 한 종목 같은 경우는 상한가까지 나와 진입을 하기로 했는데요. 그러면 하나씩 살펴보고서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죠. 우선 시너지 이노베이션인데요. 오늘 갭 상승세가 진행이 됐죠. 어제 이제 급등을 했다가 오늘도 갭 상승세 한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한 채로 출발했었는데요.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다가 한때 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죠. 고점까지. 그렇기 때문에 십 퍼센트 오늘 그 고가에 시초가에 샀다 하더라도 십 퍼센트 수익은 충분히 챙길 수가 있었다라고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양봉이 처음 나왔기 때문에 하루 정도는 더 추가적인 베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시점에서 이렇게 매수 전략 시초가에 전해드린 것이죠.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두 번째 종목으로 본다라면 두 번째 종목이 일단 모니터랩인데 이 모니터랩의 경우에 눌림목 조정이 확실하게 진행이 됐죠. 최근에 이 그 딥페이크와 관한 부분들 정부에서도 계속해서 대책을 만들어가고 있고 관련주들의 상승세가 진행이 됐는데 일 차적으로 상승을 했다가 눌림목 조정이 진행이 됐죠. 바로 이제 이십일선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뭐 전혀 부담 없이 이십일선의 지지를 바탕으로 해서 한번 매수를 해봐도 되지 않겠느냐 해서 시초가의 매수 전략들을 수립을 해드렸는데 시장 전반적으로 어제 낙폭이 컸던 데 따른 반등이 시도되는 모습을 보였죠. 따라서 동사도 이제 초반에 갭 상승세로 좀 출발했었죠. 이렇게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출발했습니다만은 결국에 오히려 오늘 강세로 출발한 종목들이 탄력이 더 강해졌죠. 그래서 상한가까지 진입을 해서 현재 시초가에 매수를 했다라면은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수익을 올려서 상한가에 진입을 했죠. 그리고 또 마지막 종목이 K옥션인데요. K옥션. 최근에 일단 그 에스티오 관련주들, 이 토큰 증권, 증권 토큰에 관한 이 법제화 추진이 진행이 되면서 다시 한번 또 관심을 끌고 있는 상황이죠. 거래량대로 계속해서 수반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제 윗꼬리가 길게 달렸습니다만은 이게 전체적인 시장이 좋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매물이 좀 출회됐죠. 따라서 다시 한번 이백일선의 이제 돌파, 장기 동평에서 돌파가 시도가 될 것이다. 또 이제 테마가 형성이 되는 초기 상태이기 때문에 공략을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기대를 역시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일단 역시 오늘도 이 종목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출발했었죠. 하지만 장중한 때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서 결국에 이제 시초가에 매수를 했다 해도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은 충분히 챙길 수 있었다라고 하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시장의 흐름과 맞는 종목들도 세력들이 들어가 있고 이런 그 모멘텀들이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해서 추천해드리기 때문에 수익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죠. 모두 백발백중 적중을 하고 있다라고 하겠는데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어려울 거 하나도 없습니다. 따라서 단타로 많은 자금을 투입을 하시는 그랬죠. 한 오백만 원.
그래서 천만 원 정도 투자를 하시면서 매일매일 즐겁게 투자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오백만 원 가지고 세 종목 따라서 했다. 십 퍼센트는 거의 매일 나오죠. 그러면은 오십만 원 하루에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천만 원 가지고 하면은 십 퍼센트니까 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나죠. 이 정도만 가지고 매일매일 이 세 종목, 아, 일단 그 텔레그램 방에서 드리는 대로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시초가 매수니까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이런 부분들을 해 가시면 되는데요. 이 앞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런 종목들 모두 모멘텀도 있고 추세상으로 매집이 진행이 된 상태에서 이런 그 상승 추세의 맥점을 잡아서 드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따라서 이런 종목들을 따라서 하지 않는다는 것, 뭐 고집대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은 그게 고집이 맞아서 수익이 잘 나면 괜찮겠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 고집 피우시면 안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종목들 매수하지 않는 것은 정말 굴러 들어오는 돈을 어, 차버리는 것이나 마찬가지 되겠죠. 어, 선택은 자유지만 정말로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에게서는 어, 텔레그램에 입장을 해서 수익을 챙겨 가시면 되겠는데요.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현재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영상 하단에 보면 이 댓글 다는 댓글란이 있죠. 이 댓글란에다가 제가 링크를 하나 고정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되는데요. 오 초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이 텔레그램 방에 미리 입장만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비용을 받느냐? 아닙니다. 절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한 텔레그램 방이니까 부담 없이 입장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입장하셔서 한 일주일 지켜보세요. 한 이, 삼 일이든지 일주일 딱 지켜보세요. 일주일 지켜보시고 정말 그대로 간다. 그러면은 믿음을 가지시고 천만 원 정도 내에서 이렇게 종목을 안내를 드리는 대로 따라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방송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